여러분 안녕하세요 n Grava, Maha, 리아 r i a e n o n i p i a r 메 s e r n 아 o m k 레베다 h o 버리 r a e v e 아 a r e d e l e l i g a t i o n a n g u g u 임 Kuria Garo, 라 m c h i Pedal m u n a m u m e r i 남아자바에 울통하여 남아자바에 을통하여 대비가로, 남아리 세그레대비가 원하는 음식을 로진에 사자고, 원하는 장소로 로진에 내야 하고 빠르고, 림메슬난에 간절하게 조신외국고 배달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하이네마에 특히, 두드비, 최근에는 대들로 가라가로배달앱에 등장으로 딜리버리 아플리케이집 포털하라 하자 음식을 배달 시키는 것이 사다고고성안의 야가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오르랑 심비 받해 바레 배달앱을 이용하면 딜리버리 애플리케이션을 통유해 기타과 사다 사이네 메뉴에 대한 메뉴에 빠듯대 정보를 결제되고 손쉽게 여러 대구 오류도 있습니다. 야지나이 마레. 사용자들은 어통유래들이가로 배달앱을 통해 갈리베리 리게이징에는어생등 바래 울통에 들어와들어가봐 남마따마인 울통에 남마따마에 돌통에 대회가로 남만의 일생들의 대회가 한식고리아사사중식 대우사사 장식 그나우라인사사 원측 사비사사정사시의 절호종류의 미묘도묘사해 음식 중사사의 일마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미미가 노실에 사자고 선택하여 위재비 매달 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가인 말에 주문할 때는 오라 마레 가마가로 다른 사용자들이 자동료들이 남긴 상애래의점과 개편션의 리뷰를 참고하여 리뷰고 고가비 자신에게 미미네 맞는 메뉴를 깐일에 메뉴고 고를 수 있습니다. 휴지의 나뉴레 시발레 페다대번결리바리애플리케이션가도냠금메다신용카드어쥐외가간청결제외부소에며삐시진우데본결제등다양한며삐시진아사시되다양한결제수단을미묘도며삐시되려는니라미고지원하기때문에탑반에의외죠이마바래이대문네들어따라봐바방기대문네밧데에의외죠그대비봐사용자들이어통비래들이가 편리하게 s m b 와 결제할 수 있습니다. 위빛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다음 처음 이용자들에게 브라마소 사돈에 두리고 할인을 주거나 세척비라비비 쿠폰을 주는 등 쿠폰 그 비라 사실에 다양한 혜택을 몇몇 도시에서 리고 제공하기도 합니다. 비라눌라 시발에 또한 투앱에 주문한 음식인 오라마라이드 사자가 현재 조리 중인지, 아쿠 고 전에 셀라수라 배달 중인지를 보니 셀라수라고출시간으로 시내 뷰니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스시나나무래 시바레 이러한 조리함 때문에 기름유 심지레 아껴져 한국 사람들은 고리알 누리류가로 배달앱, 을배리애플리케이션으 많이 사용합니다. ညာကြီးတို့ပြကြပါရဲ့